휘트니스 피플을 이용하시면서 시설적으로 어떤 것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 시설이 전체적으로 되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서 요즘 시국에도 마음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또 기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운동용품이 있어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PT를 하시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결과적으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 선생님이 그날 한 운동을 정리해 주셔서 보내주셔서 그걸 보고 개인 운동하면서 헷갈리지 않고 복습해 볼 수 있었고 또 무게나 횟수 같은 걸 이렇게 늘어가는 걸 볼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성장하는 걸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일단 평소에 땀 흘리면서 운동할 일이 별로 없는데 PT를 시작하면서 그 재미를 알게 됐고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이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